너 정말 별일 없어?
찍고 있는 거야?
응. 예쁘시네요. 피부 바꿀래요?
좋아하는 수박으로?
대답 안 하네. 대답해.
전 지금 제 모습이 좋아요.
<laughs> 돌려.
엄마가 말도 안 하고 잠도 설치고.
정면 보띠용.
엄마 늙었나? 말이 많노 왜?
바를 때 잘 어떻게 발라 원래? 세수하다 발라?
아침 누구야?
아니, 이거 톡톡톡 해.
톡이 이거 아니야? 맞지? 피부는 무조건 도구를 써야 합니다.
내가 전화하니까
아니야, 이걸로 해.
그렇게 좋아?
그럼 좋지.
이거 아니야?
응. 뭐 달라?
다르지.
나 나가면
역시
여행도 가자 우리.
받으니까 좋구만.
있었구나.
눈썹 그리는 거 어디 갔슈? 여기. 남자도 눈썹 그려야 한다.
문신 받아 너?
응.
안 그리려고 문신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그려야지. 나도 그리잖아.
엄마, 왜?
거울 봐봐. 그린 거 안 그린 거.
재범이가 전화했어.
좀 길어야 돼 눈썹이.
미묘한 차이가 있다.
엄마가 보고 싶어졌다면서.
뭔가 짤뚱해. 원래 안 그린 원래 눈썹이.
같이 해줄게.
거울 보티요.
재범이가 마음이 많이 지고.
나 갈래.
영아, 파채 먹고 가. 여보세요? 여보세요?
코 쉐딩도 해줄까? 남자는 코 쉐딩이 생명이야.
뭐? 장동민이 증언을 해줄 거라고? 자긴 의사라고.
콧대가 높아 보이나?
진짜야. 진짜야.
14년 전 하기 싫어도 말해야 되겠지.
이거 안 버려?
저 지금 청소해야 돼서 나중에 제가
그거 자기가 준 거잖아.
아니, 안에 알맹이는 버렸잖아.
싫어.
아니야, 저기 있어.
너 진짜 개과천선했다고 전해주세요.
어딘데?
너 다음 주 금요일에 출석하는 건 말씀드렸냐?
해주세요.
자기가 처음으로 준 건데.
토요일날 나가서.
날 보세요, 저기요.
짠 거 입술 밑에 점 같다.
개과천선?
모르겠는데?
재수.
재수는 왜? 우리만 진지하게.
안경을 안 껴서 그런가?
아니, 이 미묘한 차이를 알면 메이크업 아티스트죠.
남편이 기혼자를 치료 아무도 모르게 둘만 알고 있어야 할 일이라서.
정면 보세요.
콧대를 이렇게 세워주세요.
지금 하고 있어. <laughs> 정면 보세요.
술을 마셔도 늘 버스를 타죠. 늘 그랬듯이
모르겠어요.
남편을 기다리기 위해서
자연광으로 거울 좀 봐.
전 아파트 뒷산을 지나고 있었어요.
멀리서 좌우 돌려.
남편이 그 길은 위험하다고 싫어했지만 정류장으로 가는 지름길이라 전 그 길로 다니는 게 편했어요.
뭔가 팔자주름이 이렇게 두드러 보이죠?
그거는 제 탓이 아닌데요.
근데
뭔가 팔자주름이 아닌가? 늙었구나 나도.
리프팅 하면 되지.
아내가 이상하게 오지를 하더라고.
아, 여기서 보면 괜찮거든?
응.
근데 이걸로 보니까
집으로 전화를 해도 안 받고 핸드폰을 해도 안 받고
됐다.
문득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
어때?
설마 산길로 오나 싶어서 그래서 불이 나게 산으로 갔죠.
눈 감아봐.
뭐든 관리 받으니까 좋구만.
응, 당연하지.
아니 그러니까 받는 과정이 좋다고 그냥
내 몸 하나 못 지킨
응.
가만히 있어.
눈 떠보세요.
내가 너무 바보 같고 그랬어요.
밀어보세요. 옆으로 보세요.
너무 더럽다.
응?
예쁘게 생겼다. 자기 진짜.
눈이?
응? 그냥 전반적으로 고와.
안 괜찮은 일이에요. 이건요, 아버님. 화낼 일이고 울 일이에요.
잘생겼구만. 됐나요?
입술 한 번 더 바를래? 난 입술색 있는 남자가 좋더라.
솔직히 죽여버리고 싶어 이 새끼들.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이쁘네. <laughs> 왜 자신감 갑자기 올라왔어? 자신감.
잘생겼구만.
<laughs> 아, 걔 킹받아. 귀여워. 귀여워.
그래서 예술을 이미 한 것 같네. 네,
약간 흐린 눈으로 보면 괜찮아.
음.
흐린 눈으로 봐야 돼. 가까이서 보지 말고.
멀리 저기 천장 쪽에 놔둘까?
푸꾸씨? 푸꾸씨?